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단기적으로 수익권을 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분석이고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여러분들의 차 타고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뭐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계좌 관리에 조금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뭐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정말 많은 분들이 보유 중이고 문의도 정말 많이 주신 종목이죠. 바로 인산가입니다. 인산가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일본의 오염수 방류로 인해서 이제 소금 관련주들이 아주 많은 관심을 받았죠. 뭐 그에 따라서 인산가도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고요. 잠깐 관련 뉴스 보고 갈게요. 인산가 일본 오염수 방류 시운전 임박에 오십이 주 신고가. 일본 오염수 방류를 위한 설비 시운전이 임박하자 십이일 소금 관련 기업인 인산가 주가가 급등하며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했다. 이날 코스닥 시장에서 인산가는 전 거래일보다 삼십 퍼센트 오른 상한가를 갔다. 더불어서 뭐 해당 종가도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도쿄전력이 뭐 오염수 방류시설의 시운전을 십이일부터 이 주간 벌일 계획이라는 보도가 불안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보인다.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원전 오염수 방류로 불안해서 뭐 시-, 소금을 미리 사놨다는 글도 게시되기도 했다. 지난 칠일 일본 오염수 해양 방류에 사용하는 해저 터널에 바닷물을 주입하는 작업이 완료됐다는 보도가 나오자 인산가 주가는 전 거래일보다 이십팔 퍼센트 오른 바 있다. 이런 내용이죠.
이런 이슈와 뉴스들로 뭐 단기간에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었던 그런 상황이고요. 하지만 인산가는 한 가지 생각하셔야 할 게 바로 이번 주부터 상당한 매물이 쏟아진다는 겁니다. 뭐 주당 천팔백팔 원에 받은 이백팔십육만 주가 이제 시장에 쏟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 어느 정도의 매물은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련 뉴스 또 한번 보고 가야겠죠. 자, 두 배 넘게 급등한 소금 테마주 인산가, 다음 주부터 이백팔십육만 주 매물 쏟아진다. 뭐 전체 상장 주식 수의 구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이다. 전환사채를 일 주당 천팔백 원대에 바꾼 신주인데 현재 주가는 사천 원대 중반이어서 차익을 얻기 위해서 바로 시장에 매도될 가능성이 크다. 이 때문에 주가가 급락할 방-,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다. 인산가는 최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등의 영향으로 소금값이 오르자 주가가 급등했던 소금 관련 기업이다. 이달 들어서만 뭐 주가가 두 배 넘게 올랐다. 뭐 십육 일 금융감독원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인산가는 오는 이십 일부터 칠월 삼 일까지 전환사채 투자자들이 전환권을 행사해서 받은 신주 이백팔십육만 주를 뭐 순차적으로 상장할 예정이다. 새로 상장되는 주식은 현재 상장 주식의 뭐 거의 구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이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 백이십 원 규모에 발행한 뭐 구 회 무기명시 이권부 무보증 전환사채 중 오십일억 팔천만 원어치가 지난 칠 일부터 십사 일까지 다섯 차례 전환권이 행사됐다. 일 주당 전환가액은 천팔백팔 원이다. 아직 주식으로 전환되지 않은 뭐 전환사채는 육십팔억 이천만 원 규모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지금 이백팔십육만 주보다 더 큰 물량이 아직 전환되지 않았다. 이것도 추후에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전체 상장 주식의 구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이기 때문에 뭐 이 움직임은 꼭 보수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최근 조정받는 흐름이 있지만은 반등한다고 바로 추격하는 게 아니라 이후 움직임을 좀 더 여유 있게 봐야 한다는 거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단기간에 이런 상승 이후에 뭐 좋지 않은 이슈나 요소들이 존재한다면은 이후 차트를 만드는 걸 보고 진입해도 늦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럼 이 종목은 추후 흐름을 지켜보면서 다시 언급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인 금양. 자, 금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이 있죠. 사월 십이일 영상일 텐데 이제 방송 이후에 몇 프로가 내렸죠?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이 나왔습니다. 뭐 그날 이후에 정리만 했어도 이 삼십 퍼센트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사실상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죠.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지만 뭐 제가 한 두 개 정도만 언급을 드릴게요. 자, 먼저 이수화학. 정지 전에 제가 이쯤에서 모아갈 수 있다 말씀을 드렸었고 한 한 달간의 정지를 지나서 단 이틀 만에 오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올투자증권, 이것도 제가 장대 연봉 이후에 모아가 볼 수 있다, 여기서 한번 반등이 나올 것이다 말씀드렸었고 바로 다음날 갭하락을 하면서 바로 삼십 퍼센트 이상 반등을 했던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들 이제 구독과 좋아요 인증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적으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 다 보셨을 텐데 정말 아쉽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신 후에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잔소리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은 이제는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하고 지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팁, 뭐 이슈, 테마, 종목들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뭐 특히 뭐 아까 인상가나 금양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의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연락 주시면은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그럼 영상 보시면서 뭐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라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말씀드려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테크윙입니다. 테크윙은 간단하게 시가총액 이천구백팔십팔억의 코스닥 중형주고요. 스냅샷도 잠깐 보시면은 최근 영업이익이 대폭 상승한 그런 상황이고요. 동사는 반도체 시험 및 검사 장비, 디스플레이 제조 및 검사 장비를 제조하여 뭐 전세계 각국 수요처들에게 공급하고 있다. 동사는 반도체 후공정 검사 장비인 handler와 소모품을 공급하며 뭐 주요 고객사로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키옥시아 등이 있다. 디스플레이 장비 분야에서는 최근 모듈 외관 검사기가 뭐 주력 제품으로 공급되고 있으며 폴더블 폰의 본격적인 공급으로 인하여 폴더블 패널 외관 검사기 공급을 시작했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매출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전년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사 점 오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오십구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은 팔십일 퍼센트 증가한 상황이고요. 동사는 국내외 반도체 업체, 공장 증설 등 사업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로 매출 성장이 기대된다. 동사의 probe station 장비는 내년 출시를 목표로 곧 고객사와 퀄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며 후발주자이지만 이디에스 관련 시장 규모가 작지 않아서 매출 기여도도 클 것으로 예상된다. 아, 이렇게 기업 분석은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그러면은 관련 뉴스 한번 보고 가야겠죠. 테크윙 주가 본격 신바람, 뭐 기간 이십 거래일 폭발적인 매수. 자, 반도체 후공정 장비업체 테크윙 주가가 들썩이고 있다. 뭐 삼십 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전 거래일 대비 일 점 사 퍼센트 올라서 칠천이백 원에 거래를 마감했다. 주가는 급등 이후 장기 횡보에서 벗어나려 하고 있다. 뭐 기관은 이십 거래일 폭발적인 매수를 하고 있다. 뭐 올해부터 뭐 차량용 장비의 본격 진출 소식이 뭐 주가에 훈풍을 불어넣고 있는 것으로 풀이된다. 그리고 하나 정도 더 보시면은 쓰리디 랜드주 피에스케이 홀딩스 주가 활활, 기간 사 거래일 연속 폭풍 쇼핑. 뭐 십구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날 오전 열 시 십팔 퍼센트 올라 만 팔천오백삼십 원에 거래되고 있다. 주가는 바닥권에서 벗어나서 상승 랠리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기간은 사 거래일 연속 매수를 하고 있고 쓰리디 낸드 관련주가 시장에서 부각되면서 매수세가 몰리는 것으로 풀이된다. 뭐 쓰리디 낸드주는 뭐 큐엔씨, 테크윈, 뭐 한양이엔지 뭐 이렇게 등등 있고요. 반도체 제조 장비, 플랫 판넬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및 뭐 관련 제품의 제조, 판매, 배포 등의 사업을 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 있죠. 이렇게 알 수 있듯이 테크윙은 반도체 재료, 부품, 거기에 이제 쓰리디 낸드까지 이렇게 관련주로 엮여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렇게 장기간 하락 이후에 다시 횡보하다가 다시 이제 하락했고 이후에 다시 바닥을 다지면서 이제 상승 랠리를 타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서 상승을 한다면은 최소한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대략적으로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단기적으로 뭐 수익권을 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분석이고요. 그러면 중요한 거는 이제 바로 언제 어디서 사냐 이거겠죠. 아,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뭐 사실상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뭐 더군다나 기존 구독자분들은 또 섭섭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 스무 명, 스무 명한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숨겨왔던 별 세 개짜리 알짜배기 정보, 뭐 최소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빠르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정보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난 이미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뭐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골칫덩이 종목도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뭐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들고 자식한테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계좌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뭐 좋은 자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